친구들 안녕! 오랜만이야. 심심한데 뭐 재미있는 거 없을까? 으아! 뭐, 뭐야? 뭐가 떨어진 거지? 메탈 브레스? 시계같이 생겼는데? 메탈 카드 장착, 메탈 카드봇 소환? 뭐야? 새로 나온 장난감인가? 한번 열어봐도 되겠지? 오, 엄청 멋있게 생겼잖아! 으아, 깜짝이야! 소리가 나는데? 한번 차볼까? 우와, <laughs> 나한테 딱 맞잖아! 이거 원래 내 거 아니야? 근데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? 어? 그러고 보니까 아까 메탈 카드들도 같이 떨어졌던 것 같은데? 블루캅, 메가트러커, 메가 엠블러, 섀도우 엑스, 메탈 카드? 근데 어디에다 장착하는 거지? 여긴가? 블루캅, 셋업! 뭐야?
날 불렀어?
어? 뭐야? 블루캅? 어떻게 왔어?
준, 너가 그 메탈 브레스로 방금 나를 소환한 거야. 그런데 그 메탈 브레스는 선택된 자만 지닐 수 있는데 어떻게 지닌 거지?
아니, 난 그냥 이게 하늘에서 떨어졌길래.
준, 너가 선택받은 자로군.
내가 선택받은 자라고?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블루캅, 지금 메탈 카드봇이 사고를 치고 있는 것 같다.
이런 말썽을 피우고 있는 메탈 카드봇이 있나 보군. 준, 날 따라와.
어, 천천히 가!
저 메탈 카드봇은 피닉스 파이어네. 여기는 현장이다. 피닉스 파이어 발견. 피닉스 파이어가 여기저기 불을 끄고 다닌 것 같다. 여기는 우리에게 맡겨. 피닉스 파이어, 멈춰! 블루캅? 왜 불을 다 끄고 다니는 거야? 불은 위험하니까. 신경 쓰지 마. 비켜! 으악! 피닉스! 넘어지면서 팔을 다친 것 같은데. 준, 메가 엠블러, 메가 트러커를 소환해줘.
응, 알았어. 메탈 카드봇, 메가 엠블러, 메가 트러커 소환! 메가 엠블러, 셋업!
무슨 일이야? 메가 엠블러, 내 팔이! 이런, 내가 나설 때군. 얘들아, 어서 피닉스 파이어를 봉인해야 해. 오케이. 준, 지금이야.
어, 어, 알겠어. 해볼게.
메탈카드 변신!
인피니트 포스 브레이크!
인피니티 파워 너클! 으악! 불은 위험하니까 바로 꺼야 하는 거야. 내가 뭘 잘못했다고?
메가 트러커, 가자! 메가 터치다운!
사람들이 불편하잖아. 받아라, 메가 터치다운! 그, 그래도
리사이클 샷!
얌전히 돌아가자고. 리사이클 샷! 아, 안 돼! 불이 무섭다고! 준, 지금이야!
어, 알았어! 메탈카드봇 체인지 업! 피닉스 파이어 봉인!
아, 피닉스 파이어는 왜 갑자기 말썽이지? 나야 모르지. 아무튼 고생했어. 준도 고생했어.
모두 다 수고했어! 근데 음...
무슨 일이야, 준?
아무것도 아니야. 피닉스 파이어라. 차차 알아가면 되겠지.